보니쑥쑥 일, 이 프로그램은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용 프로그램으로서 학력신장, 재량활동, 돌봄교실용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초급 백시차, 중급 백시차, 고급 백시차로 구성되어져 있으며 보니쑥쑥 일, 이 프로그램은 준비하기, 집중하기, 기억하기, 패턴인식, 순간보기, 골라내기, 떠올리기, 판단하기, 생각하기, 이해하기, 따라가기, 빨리 듣기, 속청훈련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집중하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집중하기 단계 삼 번호 칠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속으로 나왔던 그림을 찾아서 머릿속에 기억했다. 지금 정답 노트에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되겠습니다. 예, 이번에도 연속으로 나온 그림 정답 노트에 동그라미 표시를 하면 되겠죠. 자, 정답 확인을 하니까 일 회에 연속으로 나오는 그림이 요렇게 세 가지이고요. 이 회에도 요렇게 세 가지 그림이 연속으로 나왔습니다. 자, 정답 노트를 보고 채점을 하면 되겠습니다.
보세요.
예, 이번에는 기억하기 이 단계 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온 것을 화면을 보고 정답 노트에 적으면 안 됩니다. 지금은 화면만 보고 있다가 예, 지금 화면에 나왔던 숫자를 정답 노트에 적으면 되겠습니다. 화면을 보고 그대로 적는 게 아니고 화면을 보고 기억했다가 화면에서 적으라고 그러면 그때 정답 노트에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충분히 적을 수 있는 시간을 주고요. 두 번째 문제.
자, 어느 위치에 무슨 숫자가 나왔는지를 지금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제 조금 전에 나왔던 숫자를 위치가 정확하게 적는 훈련이 되겠습니다. 자, 확인 누르면 빨리 진행합니다. 자, 화면에 일 회 정답 이렇게 나왔고요. 이 회 정답 이렇게 나왔습니다. 정답 노트에 채점하면 되겠습니다. 예, 패턴 인식 단계 삼 번호 십 번입니다. 자, 화면에 나왔던 모양을 순간적으로 보고 정답 노트에 똑같이 위치와 모양을 똑같이 그려야 됩니다. 자, 준비. 예, 조금 전에 나왔던 모양을 정답 노트에 정확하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정답 보기해서 채점하면 되겠습니다. 예, 화면에 나오는 한글을 순간적으로 인식해서 정답 노트에 적는 훈련입니다. 준비. 예, 조금 전에 나온 한글 네 글자를 정답 노트에 적으면 되겠고요. 가능하면 눈의 초점은 가운데 있는 상태에서 네 글자를 인식할 수 있어야지 가장 바람직한 훈련이 되겠습니다. 자, 확인 눌러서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예, 물론 지금 요거는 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만 어, 단계와 번호를 가지고 난이도 관리가 체계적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제공된 정답 노트대로 어, 진도 관리를 하면 자연스럽게 학생들은 능력이 향상되도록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회 정답 확인할 수 있고요. 이 회 정답 확인해서 채점하면 되겠습니다.
하세요.
예, 요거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에 나온 알파벳을 잘 보고 있다가 나중에 한 개의 알파벳을 보여주는데 그것이 일, 이, 삼, 사, 오, 육 중에 몇 번 위치에 나왔는지 정답 노트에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
예, E J, 이 알파벳이 몇 번 위치에 나왔는지 그 위치에 해당하는 번호를 적으면 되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에프아이가 몇 번 위치에 나왔는지 해당되는 위치의 번호를 정답 노트에 적으면 되겠습니다. 예, 첫 번째는 삼 번 위치에 나왔고요. 두 번째는 사 번 위치에 나와서 일 회 정답 삼 번, 이 회 정답 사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림을 잘 보고 순서에 맞는 것에 동그라미 표를 하세요.
예, 요거는 시작하기 누르면 요 그림만 잘 보고 있다가 나중에 이 그림과 순서가 똑같은 그림을 찾으세요 라고 하면 정답 노트에서 해당되는 번호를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 이 화면을 보고 막바로 정답 노트에 비교해서 적는 것이 아니고, 예, 이제 정답 노트에서 나온 그림의 순서가 똑같은 그림을 어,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확인 눌러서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그림을 보고 있다가 순서가 똑같은 그림이 몇 번인지 정답 노트에 동그라미 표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 확인 확인하면요. 예, 일 회의 정답은 일 번, 이 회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정답 노트에서 채점하면 되겠습니다.
보고 그림에서 공통적으로 그려지지 않은 부분을 판단하여 동그라미 표를 하세요.
자, 시작하기 합니다. 예, 여섯 개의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 이 그림에는 각각 한 개씩 다른 그림과 공통적이지 않는 곳이 한 군데씩 있습니다. 그것을 찾아서 정답 노트에 기록하면 되겠습니다. 예, 공통적이지 않는 곳을 찾으셨습니까?
자, 이제 정답 노트에 각각 공통적이지 않는 곳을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자, 확인해서 정답 확인하면요. 자, 첫 번째 그림은 안장이 공통적이지 않네요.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어, 정답 체크를 하면 되겠습니다.
사진을 잘 보고 무엇을 하는 장갑인지 이야기해 보세요.
예, 이 장갑은 무엇을 하는 장갑인지를 서로 얘기하고 또 본인의 생각을 노트에 적어보는 훈련이 되겠습니다. 자, 이 장갑은 무엇을 하는 장갑일까요? 뭐 이것은 정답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죠. 학생들이 창의적으로 다양한 본인의 생각을 얘기할 수 있도록 해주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예, 안마할 때 쓰는 장갑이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이야기를 잘 들으세요. 그 다음 그림을 보고 이야기 순서대로 번호를 정답지에 쓰세요. 아이들이 놀이터에서 서로 그네를 타려고 싸우고 있어요. 결국에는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하기로 했어요. 순서가 정해지고 아이들은 사이좋게 그네를 탔어요.
자, 조금 전에 들려준 이야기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자, 일 번, 이 번, 삼 번 그림이 있는데 그 이야기 순서에 맞춰서 번호를 정답 노트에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 노트에 이야기 순서에 맞는 번호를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확인해서 확인하겠습니다. 예, 정답은 일 번, 삼 번, 이 번 순서가 되겠습니다.
목소리를 잘 듣고 목소리가 들려주는 방향으로 정답지에 선을 그어보세요.
자, 눈을 감은 상태에서, 어, 목소리를 잘 들어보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한 칸 가세요. 오른쪽으로 한 칸 가세요. 앞으로 한 칸 가세요. 왼쪽으로 두 칸 가세요. 왼쪽으로 두 칸 가세요. 앞으로 한 칸 가세요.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눈을 뜨시고 조금 전에 들었던 목소리에 따라서 정답 노트에 방향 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목소리 순서를 잘 기억해서 그대로 방향 표시를 하면 되겠죠. 자, 정답 확인하면요. 예, 요렇게 해서 정답 체크를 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빨리 듣기 단계 일 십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나리 꽃이 피었습니다가 몇 번 들렸는지 적어보세요 라고 되어져 있어요. 자, 개나리 꽃이 피었습니다가 몇 번 들렸는지 횟수를 맞춰 보십시오.
개나리꽃이 피었습니다. 진달래꽃이 피었습니다. 개나리꽃이 피었습니다. 진달래꽃이 피었습니다. 개나리꽃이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예, 개나리 꽃이 피었습니다가 몇 번 나왔습니까? 여기에는 진달래꽃, 개나리꽃 다양하게 나왔는데 정확하게 개나리꽃이 피었습니다가 몇 번 나왔는지 그 횟수를 적으면 되겠습니다. 예, 네 번 나왔습니다. 정답 체크해서 채점하면 되겠습니다. 속청훈련 당나귀와 소금 애니메이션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나귀와 소금이라는 동화를 애니메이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나귀와 소금. 짐을 나르는 당나귀가 어느 날 무거운 소금을 등에 지고 다리를 건너고 있었어요.
어휴, 무거워. 도대체 뭐가 이렇게 무거운 거야?
당나귀는 투덜대며 걷다가 그만 미끄러져 냇가로 풍덩 빠지고 말았어요.
당나귀 살려!
당나귀는 물에 빠져 죽는 줄 알고 발버둥을 쳤지만 다행히도 냇물은 당나귀의 무릎밖에 차지 않았어요.
어휴, 다행이다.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
당나귀는 안도의 한숨을 쉬고는 다시 길을 걸었어요. 그런데 어찌된 일일까요? 그 무거웠던 소금이 그만 물에 녹아버려서 당나귀의 짐은 아주 가벼워졌어요.
어라, 이게 웬일이지? 이렇게 가벼워지다니. 오호라, 내가 물에 빠져서 그렇구나.
짐이 가벼워진 당나귀는 춤을 추며 좋아했어요. 며칠 후 당나귀는 또다시 짐을 나르며 다리를 건넜어요.
예, 여기서 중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당나귀,
예, 제가 중간에 중지했습니다만 당나귀와 소금이라는 동화 내용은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자, 이렇게 해서 끝까지 동화를 애니메이션으로 보고 난 다음에 학생들에게 예, 본인의 생각을 발표할 수 있도록 하고 정답 노트에 본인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훈련해 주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서 이 배속, 이 점 오 배속, 삼 배속, 삼 점 오 배속 속청 훈련을 할 수 있도록 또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 배속 한번 들어볼까요?
당나귀와 소금. 짐을 나르는 당나귀가 어느 날 무거운 소금을 등에 지고 다리를 건너고 있었어요.
아유, 무거워. 도대체 뭐가 이렇게 무거운 거야?
당나귀는 투덜대며 걷다가 그만 미끄러져 냇가로 풍덩 빠지고 말았어요.
당나귀 살려!
당나귀는 물에 빠져 죽는 줄 알고 발버둥을 쳤지만 다행히도 냇물은 당나귀의 무릎밖에 차지 않았어요.
어휴, 다행이다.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
당나귀는 안도의 한숨을 쉬고는 다시 길을 걸었어요. 그런데 어찌 된 일일까요? 그 무거웠던 소금이 그만 물에 녹아버려서 당나귀의 짐은 아주 가벼워졌어요.
어라, 이게 웬일이지? 이렇게 가벼워지다니. 오라, 내가 물에 빠져서 그렇구나.
짐이 가벼워진 당나귀는 춤을 추며 좋아했어요. 며칠 후 당나귀는 또다시 짐을 나르며 다리를 건넜어요. 당나귀가 나르는 짐은 소금이 가득 드는 짐이었어요.
예, 중지하기 하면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동화들을 끝까지 들려주고 본인의 생각을 발표하게 하는 방법도 있고, 이 중간까지 들려주고 그 뒷부분을 학생들이 예, 창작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도 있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속청 훈련은 당나귀와 소금뿐만이 아니라 학생들에게 아주 유익한 동화라든지 위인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소재로 해서 어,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